안녕하세요. 뼈선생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 다쳐서 발생한 반월상 연골 파열로 진단 받으셨을 때 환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내용 이거죠. 이거 과연 수술을 해야 되나요? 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에 대한 정보를 드립니다. 일단 반월상 연골이 뭔지 간단히 알려드려야겠죠. 반월상 연골은 허벅지뼈와 종아리뼈 사이의 C자 모양의 구조물인데요. 이 반월상 연골은 탄력성이 있고 말랑말랑해서 허벅지뼈로부터 전달되어 내려오는 체중과 충격을 마치 아이들이 뛰어노는 트램폴린처럼 흡수해 주어서 무릎 관절이 망가지는 것을 보호해 줍니다. 이 반월상 연골 다치면서 찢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주로 젊은 분들에게 많이 발생합니다. 여러 가지 요인들로 인해서 찢어질 수는 있지만 가장 흔한 경우는 무릎이 잘못 회전하면서 반월상 연골이 허벅지뼈와 종아리뼈 사이에서 마치 맷돌이 갈리듯이 짓이겨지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다면 다쳐서 발생한 반월상 연골 파열 모두 다 수술이 필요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분명 수술 없이도 좋은 회복을 기대해 볼 만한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쳐서 발생한 모든 반월상 연골 파열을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수술을 하지 않고 그냥 오랫동안 두었다가는 나중에 큰 후유증이 생겨서 엄청나게 고생할 수도 있는 경우가 분명 있습니다. 그럴 때는 과감하게 더 늦기 전에 수술을 받으셔야 돼요. 수술의 필요성을 결정하는 요소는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반월상 연골 파열의 양상, 두 번째는 환자분의 불편감입니다. 이 두 가지 요소들이 어떻게 수술의 필요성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짚어볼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의학 문헌에 근거한 개략적인 설명이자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적용하는 내용입니다. 단, 이 반월상 연골 파열에 대한 치료는 이를 연구하고 치료하는 의학자들 간에 다소 이견의 차이가 있는 분야라는 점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환자분 개개인의 병변에 대한 판단은 환자분을 직접 진찰하고 검사 결과를 직접 확인한 정형외과 전문의만이 판단 드릴 수 있어요. 동일한 병변에 대한 판단 역시 전문의마다의 의학적 지식과 경험에 따라 다소 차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내용 들어가 볼게요. 먼저 모든 환자분들이 희망하시는 치료죠. 수술 없이 치료를 시도해 볼 수 있는 상황 한번 알아볼게요. 무릎을 다쳐서 반월상 연골 파열이 발생했지만 MRI 검사를 해보니 그 파열된 조각이 그리 크지 않고 파열된 모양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파열됐거나 파열 조각이 어긋나지 않고 원래의 위치에 안정적으로 있다면 비수술적 치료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환자분의 증상인데요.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 같은 비교적 가벼운 치료를 받으시면서 급성기 며칠이 지나고 봤더니 무릎의 불편감이 확연하게 줄어드는 추세라면 일단 이 비수술적 치료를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합니다. 사실 반월상 연골은 스스로 치유되는 힘이 매우 약한 조직이에요. 하지만 찢어진 조각이 금만 간 채로 원래의 위치에 안정적으로 잘 자리 잡고 있고 시간이 지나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잘 자리를 잡게 된다면 환자분께서 큰 불편감 없이 지내시는 경우가 분명 있습니다. 상당히 운이 좋으신 환자분들이죠. 단 비수술적 치료를 했다 해서 항상 파열된 반월상 연골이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는 없어요. 안타깝게도 비수술적 치료에도 불구하고 증상의 호전이 없거나 오히려 더 악화되는 경우가 분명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2주 내지 3주 정도 비수술적 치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통증이 있거나 하루에도 몇 번씩 무릎 안에서 뭔가 걸리는 느낌이 들고 움직임에 제한이 생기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라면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수술을 받는 것이 무릎의 장기적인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선택입니다. 여기까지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 짚어봤는데요. 이러한 비수술적 치료의 대상이 되지 않는 분들은 안타깝지만 수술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먼저 불편한 증상이 사라지지 않고 지속되는 분들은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이라고 보셔야 돼요. 주로 발생하는 증상들은요, 무릎이 마치 잠긴 듯이 펴기도 어렵고 굽히기도 어렵거나 지속적으로 통증이 있어서 보행과 일상생활이 불편하거나 혹은 괜찮다가 갑자기 무릎이 아프거나 걸리는 느낌이 반복되는 증상들이 대표적입니다. 또한 MRI 검사로 알 수 있는 반월상 연골의 파열 양상 역시 매우 중요해요. MRI 영상에서 파열된 조각이 제 위치에 있지 않고 다른 곳으로 이탈돼서 끼어 있다면 그땐 수술을 반드시 받으셔서 통증과 불편감을 해결하셔야 됩니다. 또한 파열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파열된 조각 모양이 계속 무릎 안에서 걸리적거릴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다행인 것은 현재 반월상 연골 파열에 대한 수술은 거의 대부분 관절 내시경으로 해결될 수 있어요. 즉 크게 째지 않고도 잘 해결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만약 파열된 모양과 위치가 봉합, 즉 꿰매서 다시 붙이는 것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봉합을 해서 반월상 연골을 최대한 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원래의 반월상 연골을 최대한 살려놔야 차후 관절염이 진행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단 꿰맸을 때 다시 파열될 확률은 약 15% 정도가 되며 만약 안타깝게도 다시 파열되는 경우엔 재수술이 필요함은 알고 계셔야 돼요. 또한 봉합을 했을 때에는 일정 기간 수술한 쪽 발을 딛지 말고 목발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불편할 수 있는 부분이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봉합이 불가능한 경우도 다수 존재합니다. 너무 갈기갈기 찢어져 있거나 파열된 부위가 혈관 공급이 안 되는 부위라서 꿰매도 다시 파열될 확률이 매우 높은 경우가 흔히 있기 때문이죠. 이런 경우엔 문제되는 부위만 도려내고 남은 반월상 연골을 매끈하게 다듬어주는 부분 절제술이 시행됩니다. 부분 절제술은 당장의 급한 불편감을 확연하게 좋아지게 할 수 있는 좋은 수술이에요. 단 부분 절제술을 시행했을 때에는 아무래도 반월상 연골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만큼 차후 관절염이 발생할 확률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다쳐서 발생한 급성 반월상 연골에 대한 치료 개략적인 내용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주로 젊은 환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환자분 개개인의 병변에 대한 판단은 환자분을 직접 진찰하고 검사 결과를 직접 확인한 정형외과 전문의만이 판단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뼈선생 채널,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